Ssot 여러분, 시오시오시오 빵이야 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머리를 하루 종일 안 감았는데요. 왜일까요? 이것 때문입니다. 머리를 안 감고 염색을 하면은 더 잘 된다는 얘기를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. 제가 지어낸 거라서 제가 탈색하니까 너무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. 멋져요. 예뻐요. 정말로 정말로 많이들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. 쿠키, 애쉬, 카키. 괜찮지 않아요? 이렇게 되면은 뭐라 하지 마요. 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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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 설명서인 것 같아요. 염색하는데 이렇게 힘들어요, 여러분들? 엄청 엄청 글씨가 많네. 염색하기 전에 반드시 샴푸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 통에다가 요 약품 두 개를 넣어가지고 섞어요. 섞으면은 이게 젤리처럼 된대요. 바르고 나서 기다렸다가 씻으면은 된다고 합니다. 간단스. 테이프를 붙였습니다. 잘했습니다. 오. 아, 이거 어렵겠는데? 뭔가 되게 어려워요. 아, 근데 되게 어렵구나. 옷이랑 손에 묻은 거 닦고 왔는데 어두워졌어요. 오잉? 이건 아니에요. 더 꼼꼼하게 발라야 돼요. 이게 장갑이 섬세하게 다루기가 힘들어가지고 처음부터 그냥 이거 쓸걸. 남아있는 거 여기 안 됐거든요, 이런 데가. 아이고, 머리를 감고 와볼게요. 왜 이랬지 내가? 여기가 노래요. 뒤에는 어떨려나? 뒤에 어때요? 염색을 한 지 이틀이 지났는데요. 음, 망하기도 했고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촬영이 이상하게 됐더라고요. 막 초점이 나가고 다시 염색을 하려고요. 똑같은 거 염색약을 사왔고 바로 노리끼리 한 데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보니까 이상하진 않은데 좀 이상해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아마 이상하진 않은데 이상하실 거예요. 그럼 해야 돼요. 라텍스 장갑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탈탈탈 탈탈탈. 자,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머리를 감고 왔는데요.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. <laughs> 여기가 아직도 노란데요, 여러분들? 헐, 다 말리고 왔는데요. 그래도 처음보다는, 아까보다는 이쁘다고 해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이쁘다고 해주세요. 부탁드려요, 여러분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쁘다고 해주셔서 감사, 미리 감사합니다.